지난해 칠월 일일 시정 삼 기가 출범한 이후에 벌써 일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시정 삼 기의 비전과 과제별 실천 전략을 수립하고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행정수도 세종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한 알차고 보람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칠 대 과제를 중심으로 시민과 함께 달려온 지난 일 년간의 성과를 살펴보고 앞으로 우리 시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는 행정수도 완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행정수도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민관정이 함께하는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공감대를 확산하기 위해서 세종 시민들은 물론 충청권 지역 주민들과 함께 노력하였습니다. 정부 예산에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설계비가 반영이 되었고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와 과기정통부의 이전이 추진되는 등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기반이 마련되어 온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세계 행정도시 연합이 출범되었고 우리 시에 사무국을 유치하는 등 국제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한 노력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춘희 세종시장의 시정 삼 기 취임 일 년에 대한 성과물이 발표됐습니다.
앞으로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행정수도 세종이란 슬로건으로 지난해 칠월 출범한 시정 삼 기는 비전과 과제별 실천계획을 수립하고 기반을 다지기 위한 일 년이었다는 평가입니다.
행정수도 헌법 명문화를 위해서 앞으로도 노력하고 국회 세종의사당 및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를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성가족부, 국가균형발전위원회 등과 같은 정부기관을 추가 이전해서 세종시가 행정수도로서의 기능을 더욱더 확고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춘희 시장이 내세운 공약 중 가장 중요한 행정수도 완성과 관련해 정부 예산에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설계비 반영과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 검토, 그리고 행정안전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이전이 추진되는 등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기반이 마련된 점을 꼽았습니다.
세종경찰청 출범에 발맞춰서 자치경찰제 운영을 위한 준비를 하고 세종지방법원과 행정법원 설치를 논의하는 등 행정수도에 걸맞은 광역행정체제를 구축하는 데도 힘쓰겠습니다. 세계 행정도시 연합 집행이사회를 금년 한 십일월쯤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과제는 행정수도 헌법 명문화라는 큰 산과 여성가족부, 국가균형발전위원회 등 추가 이전 문제, 세종지방법원과 행정법원 설치 등도 넘어야 할 칸적한 문제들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이외의 국제기구를 유치하기 위한 인프라를 조성하는 등 글로벌 행정수도로 도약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제는 시민이 주인 되는 자치분권 구현을 위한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세종입니다.
시민이 주인되는 자치분권과 관련 전국 최초로 백오십구억 원 규모의 자치분권 특별회계를 편성하여 주민들이 마을 실정에 맞게 예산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한 부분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세종형 자치분권 모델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일 년 농장 시민주총제와 주민자치회를 도입해 나가고 있으며 시민참여 기본조례를 제정하고 시민주권회의를 출범시키는 등 시민이 참 주인되는 자치분권 기반을 조성하였습니다.
또 복지와 관련해 청소년 복합문화공간 확충, 세종시립도서관 건립 등 아동 친화도시 실현과 사회적 약자를 위한 복지정책은 아직도 풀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시민주도의 공동체 형성과 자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마을공동체 지원센터를 개설하고 시민주권대학을 운영 중이며 전국 최초로 백오십구억 원 규모의 자치분권 회계를 편성하여 주민들이 마을 실정에 맞게 예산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대중교통 문제와 관련해 대전에서 세종 간의 광역철도와 충청산업문화철도 노선 신설, 세종에서 서울 고속도로와 세종에서 청주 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 구축 또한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앞으로도 또 시민의 시정 참여가 일상화되는 시민주권 특별자치시를 실현해 나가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세종형 자치분권 모델을 완성하기 위해서 세종시법 개정을 추진하고 읍면동장 시민주총회와 주민자치 자치회를 모든 읍면동에서 설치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한편 자치분권 특별회의 규모를 점차 늘려서 이백오 개 동수준까지 확대하겠습니다.
안전하고 풍요로운 문화도시 건설과 관련한 문제들도 산적해 취임 이 년 차도 세종시정이 더욱 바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도시 균형 발전을 위해 도농간 협력사업 발굴은 물론 농수산물 복합유통단지 조성사업은 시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시정 참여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시민주권의 운영에 내실을 다지고 주민 스스로 마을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 시정 삼 기 지난 일 년간의 성과와 그리고 앞으로 추진해 나가야 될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어, 지난 일 년 동안 열심히 해온 것처럼 어, 시민들께 약속드린 과제를 성공적으로 추진해 나가면서 또 시민들이 또 체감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의견에 에, 귀와 또 마음을 열고 항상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행정수도 세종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이 삼십삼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여기 계신 언론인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협조와 깊은 관심을 당부드립니다. 이상 제 브리핑을 마쳤습니다.